자, 22번을 강의해 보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 바로 1인 3차 함수 fx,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gx. 자, fx는 몇 차 함수? 바로 3차, 바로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다. x 3승. 그러면 3차 함수 그래프 개형은 이런 식으로 되죠. 가조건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성립한다. 항등식, 모든 x에 대해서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요 f1을 넘기면 fx 마이너스 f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로 나눠 봅시다. 양변에 x 마이너스 1, x는 1이 아니어야 되겠죠. X는 1이 아니다. 그러면 뭐 된다? F'의 바로 gx가 되더라라는 겁니다. 자, 요 앞에 내용은 뭐죠? 평균 변화율. F라는 3차 함수 그래프에 어떤 gx라는 값을 대입했을 때 기울기가 같은 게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바로 기울기. 근데 첫 번째 조건에서 limit x는 1로 한없이 접근시켜 봅시다. 1로 한없이 접근. 그럼 요 위에 식하고 양변을 다 limit는 x는 1로 한없이 접근을 시켜보자. 하면 요 식이 내려오면 뭐 될까요? F'의 1이다. 1에서 f라는 이 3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죠. 뒤에는 뭐 될까요? G1이나 극한의 G1은 서로 같죠. 왜? GX라는 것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그래서 F'의 바로 G1이 되더라. 이 fx가 3차니까 f'의 x는 얼마 될까요? 3x 제곱하면 어쩌고 저쩌고 될 겁니다. 바로 2차 함수다는 거죠. 그랬을 때 1에서의 함수값, 1에서의 함수값과 바로 G1에서의 함수값이 이 f'x의 값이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같은 게 존재한다. 그랬을 때 1이 여기 있으면 G1은 이쪽에 있는데 왜 그럴까요? 바로 gx의 최소값이 2분의 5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보다 크더라. 그래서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미분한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이 내용을 갖고 잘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gx를 만약에 t라고 둡시다. T라고 뒀을 때 바로 요것이 바로 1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임의의 x점, 바로 3차 곡선, 이 3차 곡선에서 임의의 x, x의 변화량, 그 다음에 함수값의 변화량, 바로 기울기잖아요. 이러한 기울기를 갖는 바로 f't가 존재한다. 이 t가 존재하는데 t가 여기서도 t가 존재할 것이고 여기서도 t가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경우와 두 번째 경우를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근데 이 t는 gx를 t를 놨으니까 2분의 5보다 커야 돼요. 근데 만약에 x가 계속 올라가게 되면 이 접선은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접하는 게 생기겠죠. x가 계속 올라가면. 그러면 이 부분은 바로 1보다 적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2분의 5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을 만족 못하더라. 근데 여기 계속 올라가면 이쪽은 접선이 이렇게 돼서 이 접점이 t가 계속 커지죠. 이쪽으로 올라갈수록. 자, 여기 접하는 순간에 되고 이쪽으로 가도 만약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점 x라 해봅시다. 그러면 요쪽 오른쪽 계속 이쪽으로 여기서 최소를 가지면서 t가 계속 오른쪽으로 가게 되더라는 거죠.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그래서 여기 바로 최소값이 된다는 거죠. 요때 최소값이 얼마? 바로 2분의 5다는 거죠. t가. 그러면 이 3차 함수를 우리가 미분하고 또 미분하면 이계도 함수 하면 바로 직선이 되겠죠. 직선. 그죠? 직선이 되는데 이 점이 뭘까? 바로 변곡점을 알아내야 되겠다. 자, 우리가 이거는 한 직선을 했을 때 이게 접하고 접하는 경우 변곡점과 이 길이의 비가 몇 대 몇 된다? 2대 1이 된다라는 것은 수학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게 2분의 5, 1이니까 이 점이 뭐 된다? 바로 2다라는 거죠. 그래서 변곡점이 바로 뭐다? 2가 된다. 미분한 거에 꼭지점이 바로 변곡점 되죠. 그러면 이 길이가 1이니까 이 길이도 1이 돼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G1은 뭐 된다? 바로 3이다. G1이 3이다. 그러면 F의 3이 얼마다 말입니까? 6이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f'의 x는 바로 몇 차 함수? 2차 함수다. 대칭축이 2예요. 그래서 3 x-2의 제곱 플러스 c다. 그래서 f'x를 전개하면 3x의 제곱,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2 플러스 c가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적분하면 fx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x의 몇 승? 3승 마이너스 6x의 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cx 플러스 d인데 f0가 마이너스 3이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3이다. 근데 f3이 6이다. 27, 54, 그 다음에 36 플러스 3c 마이너스 3이 얼마? 6이다. C가 뭐 됩니까? 계산하니까 제로더라는 거죠. 그래서 F4를 구할 수 있다. 4를 구하면 얼마입니까? 4의 3승 64 마이너스 96 플러스 48 마이너스 3은 얼마 되느냐? 바로 13이 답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